자, 이번에는 준사역 동사를 할 건데 우리가 사역 동사는 make하고 have 구별을 했어요. 그치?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만 오는 건 아니라고 얘기를 했다. 그럼 준사역 동사는 뭐가 있냐? help하고 get이 있는데 일단 help부터. Help는 5형식일 때 어떻게 생겼을까? help 뒤에 명사를 쓰고 나서 이 자리에 올 수 있는 게 두 가지예요.
동사.
to부정사가 오거나 또는 to가 생략된 동사 원형.
선생님.
얘네들이 지금 목적격 보어 자리에 등장한 애들이에요. 이 두 가지가. 그러면 이게 5형식 동사 help, 준사역 동사라고 불렀고 얘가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된 겁니다. 그럼 해석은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얘도 의미상의 주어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할까? 주어는 목적어가 뭐뭐 하도록 돕다. 주어는 목적어 뭐뭐 하는 것을 돕다요. 주어는 목적어가 뭐뭐 하는 것을 돕다. 적었나요?
네.
구별됐지 이제? 자, 이게 준사역 동사 help인데 책에 안 나왔지만 준사역 동사는 하나가 더 있어요. 누구도 있냐? get도 있어요. 자, 준사역 동사라고 부르는데 얘도 준사역 동사 get이 5형식 동사 get을 준사역이라고 하는데 목적어, 그 다음 여기 뒤에 목적격 보어 자리. 자, 이 자리에 뭘 쓸 거냐? 우리 얘하고 얘하고 관계 따집니다. 관계 따졌을 때, 자, 능동 관계이냐, 수동 관계이냐에 따라 답이 달라요. 자, 능동 관계라는 건 어떻게 푼다고 했지? 목적격 보어 뒷자리. 그죠? 이 자리를 봤을 때 뭐가 있는 거라고 했어요? 목적어가 있는 게 능동관계, 없는 게 수동관계 배웠죠? 능동관계가 됐을 때 답될 수 있는 게 누구냐? 바로 to부정사입니다. 수동관계일 때는 PP형을 답으로 해요. 그럼 아까 우리가 배웠던 사역동사하고 좀 다르죠? 아까 이거 절대 안 된다고 했거든? 이번엔 되잖아. 그래서 이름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얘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 사역동사가 아니라 준사역동사라고 부르는 거예요. 사역동사는 다르거든. 그래서 주어는 목적어가 뭐뭐 하게 하다. 해석은 동일해요. 주어는 목적어가 뭐뭐 하게 하다. PP형은 어떻게 해석할까? 주어는 목적어가 뭐뭐 되게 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주어는 목적어가 뭐뭐 되게 하다. 준사역동사 적었어요?
네.
자, 이번엔 여기 잠깐 문법 보세요. had가 왔거든?
좀 크게 키우자. 보세요. 이 had를 문제를 풀 때 조심해야 되는 게 있어요. 잘 봐. 내가 지금 푸는 거하고 똑같이 풀어야 돼. 주어 왔고 쌤이 동사라고 했던 표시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his smartphone. 목적어죠. 자, 얘기해봐. 문장 끝났나요? 안 끝났죠? 뒤에 뭔가 또 왔잖아, 지금. 그러면 얘는 삼형식이 아니야. 이게 왜 하냐면 had가 먹다, 가지다, 있다의 뜻이 있죠. 그건 몇 형식일 때? 그건 삼형식일 때야. 근데 얘는 삼형식인가요, 지금 문장이? 아니죠. 그럼 머릿속에 빨리 떠올려. 얘는 삼형식이 아니라고 했지, 너희가. 그럼 몇 형식일까? 오형식이에요. 자, 여기 있는 had가 오형식 동사라는 건 어떻게 알았어? 목적어로 끝난 게 아니야. 지금 뭔가 더 왔어. 그지? 뭔가 더 왔어. 그럼 오형식의 have는 이름을 뭐라 붙이냐? 이게 사역동사예요. 그러니까 문제를 풀 때 있잖아. 이 have라는 단어가 삼형식의 have냐, 오형식의 have냐, 이걸 구별부터 하고 푸세요. 알겠어? 그냥 have는 먹다, 가지다, 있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만약에 이거 없었어. 그러면 해봐. He had his smartphone. 뭐예요? 그는 스마트폰이 있었다지. 이때는. 아니란 말이야, 여기서는. 그래서 이 have가 사역동사인 걸 여러분 문제에서는 써있지 않기 때문에 얘를 구별부터 먼저 하는 게 중요한 거야. 그럼 어떻게 알아봤어, 내가? 목적어로 끝난 게 아니라 뭔가 더 왔다. 여기가 문제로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럼 봐봐. 사역동사는 목적어 다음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원형이 나온다고 배운 친구들은 이거 틀렸다고 할 거 아니야. 이거 왜 동사원형을 쓰지 않았죠? 끊어보니까 내가 아까 시킨 대로, 그지? 끊어보니까 뒤에 뭐가 안 보여? 이거 안 보이죠? 그럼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의 관계가 무슨 관계? 수동관계. 근데 이렇게 배우는 애들 있단 말이야. 봐봐. 스마트폰은 고치냐? 고쳐지냐? 고쳐지니까 수동관계야. 이렇게 배워요, 애들은. 학교에서 그렇게 수업했을 거야. 그러지 마. 내가 어떻게 해줬죠? 목적격 보어 뒤에서 끊어보고 나서 여기 쳐다보면 돼. 안 어렵지? 그러면 목적어, 목적격 보어 관계가 수동관계라는 건 이해가 됐죠? 이렇게 수동관계가 되었을 때는 누굴 답으로 했다? 얘를 답으로 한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 썼잖아. 그러면서 어떻게 하면 돼? 그는 그의 스마트폰이 뭐뭐 되게 했다. 뭐 되게 했다. 수리되게 만들었다. 그럼 봐봐. 내가 여기 had 대신에 여기다 got을 쓰면 어떨 것 같아요? 몇 형식이 돼 이것도? 준사역 동사지. 답 달라지나요? 똑같죠? 무슨 말 하고 싶은 거냐면 잘 들어. 오형식은 공통점이 하나 있어. 그 공통점이 뭐냐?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 관계가 수동 관계일 때는 여기에 무슨 동사를 쓰든 전부 다 PP형을 써요. 아, 신기해? 해볼까? 여기 so 써볼게.
답 달라졌어요? 해석 어떻게 하면 돼? 그는 그의 스마트폰이 고쳐지는 걸 봤다. 되잖아. 그래서 5형식 동사들은 사역동사를 쓰건 지각동사를 쓰건 뭘 갖다 붙이건 심지어 준사역동사를 갖다 붙여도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 관계가 수동관계일 때는 PP형밖에 안 됩니다. 이해했어요? 동사 원형만 오는 건 아니라고 얘기한 거야. 이해했냐? 정리하세요. 그래서 여러분 책에 색칠하시면 여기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 관계가 수동의 관계일 때 써있지. 그때는 목적격 보어로 누굴 쓴대? 과거분사 PP형을 쓴다고 써있잖아. 그럼 중요한 건 뭐겠어? 뭘 알아야겠어? 이 수동 관계인지는 어떻게 아냐야. 알았어? 그걸 해석으로 풀어볼 거냐? 아니면 쌤이 여러분한테 알려준 것처럼 끊어보고, 응? 끊어보고 뒤에 목적어를 가지고 따지고 풀 거냐? 요거 따지면 돼요. 근데 하나 알려줬죠? 여기 자리에 만약 뭐 오면? 자동사 오면 수동 불가라고. 기억하니? 자, help 구분할게요. 5형식 동사 help는 목적어, 목적격 보어에 누굴 쓴다고? to부정사를 쓰거나 혹은 to가 생략된 동사원형 쓴다고 했는데 당연하게도 짧은 걸 좋아해요. 알겠지? 근데 봐라, 끊어볼게. 이거 준동사라고 배웠죠? to부정사를 쓰건 to가 생략된 동사 원형을 쓰건 항상 얘네들은 뒤에 요게 따로 있어요. 그래서 따로 굳이 제가 아까 안 쓴 겁니다. 어차피 있을 거거든. 아니, 여기 무슨 동사 오겠어? 자동사 오는 거예요. 자, 주어는 목적어가 뭐뭐 하도록 돕다. 됐지? 나는 그녀가 뭐 하도록 도와줬어? Finish the work. 일을 끝낼 수 있도록 도와줬다. 이해했죠? 항상 목적어는 의미상의 주어야. 5형식에서는. 된 거예요?